산이나 바다가 아닌 내륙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제천 청풍호반 케이블카가 29일 정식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케이블카 개장 준비 현장을 지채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사업 추진 6년 만에 정식 개장을 앞두고 있는 제천 청풍호반 케이블카. 케이블 연결 작업을 마친 43대 캐빈에 대한 안전 점검이 한창입니다. 운행 구간은 청풍면 물태리를 출발해 해발 531m 비봉산까지 2.3km 구간으로 단 10여 분 만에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케이블카 민간업체는 정식 운행에 앞서 안전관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청풍호반 케이블카는 산이나 바다가 아닌 국내 첫 내륙형 케이블카입니다. 하루 최대 15,000여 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어린이부터 노약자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이용 가능합니다. 시는 케이블카 개장 이후 교통 혼잡에 대비해